전등아 어두워져라. 얍! 오, 오, 안 보여, 안 보여. 그럼 다시 전등아 밝아져라. 얍! 우와! <laughs> 예꼬 친구들 <laughs> 어때? 나 진짜 멋있지? <laughs> 사실은 이거 목소리를 듣고 자동으로 꺼졌다가 켜졌다가 하는 거야. <laughs> 아차차차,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재밌는 것보다 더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줘야지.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바람아 잠잠하라. 파도야 쳐라. 어? 짜루, 뭐 하고 있어? 왜 바다한테 명령을 하고 있어? 이상하다. 예수님이 명령하실 땐 바다와 바람이 말을 잘 들었는데 왜 내 말은 안 듣지? 으이그, 당연하지. 너는 예수님이 아니잖아. 으이그.
뭐? 바람과 파도가 예수님 말씀을 들었다고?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아? 얘들아, 얼른 이야기를 들으러 가보자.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자연을 다스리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사람들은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저녁이 되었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자 사람들이 하나 둘씩 집으로 돌아갔어요. 배에 올라타라. 저쪽 건너편으로 바다를 건너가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기 위해 배에 올라탔어요. 바다를 건너고 있는데 바람이 세게 불어왔어요. 또 파도가 높게 치더니 배 안까지 물이 들어왔어요. 이러다가는 모두가 바다에 빠져 죽을 것만 같았어요. 제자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그런데 이런 무서운 상황에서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뛰어와 예수님을 깨우며 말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바다에 빠져 죽게 되었는데 어떻게 저희를 살려주시지 않고 이렇게 주무시고만 계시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놀라지도 않고 말씀하셨어요. 바다에게 말하니 잠잠하라, 고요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비와 바람이 그치고 파도도 잠잠해졌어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파도와 바람이 잠잠해지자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파도가 잠잠해졌잖아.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러게, 대체 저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가 저분의 말을 듣는단 말인가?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시는 것을 왜 믿지 못하느냐? 예수님은 이렇게 거센 파도도 바람도 말씀으로 모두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고 저녁이 되자 제자들에게 바다를 건너 반대편 마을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과 예수님은 배에 올라타서 바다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큰일이 났어요. 갑자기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바람과 파도가 거세게 일어나서요. 금방이라도 배가 뒤집혀질 것 같았어요. 우르르 쾅쾅 하고 무서운 천둥 번개가 치고 파도가 거세지기 시작하자 제자들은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큰일 났어요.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일 없는 듯이 편안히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면서 선생님 큰일 났어요. 우리 모두 다 바다에 빠져 죽게 생겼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말에 일어나 배의 상황을 살펴보셨어요. 그리고 물이 많이 들어와 많은 물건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고 제자들은 허둥지둥 물을 퍼내고 흔들리는 배를 붙잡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이런 모습을 보시고 바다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에 바다가 잠잠해지고 세차게 몰아치던 비바람도 그치게 되었어요. 우와, 신기하죠? 이 모습을 본 제자들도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왜 믿지 못하고 무서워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거센 파도와 비바람을 잠잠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말씀으로 자연을 다스린 멋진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세상의 모든 자연, 비가 오고 해가 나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또 단풍에 아름답게 물이 들고 또 눈이 오는 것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아, 눈이 오고 또 비가 오고, 아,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신다. 하나님이 오늘은 해를 뜨게 하셨어. 하나님이 산에 예쁘게 단풍으로 물들게 하셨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그 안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손, 무릎은, 눈은. 비바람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자연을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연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세요. 자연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주신 일 맡겨.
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